경기도 단속반이 한 오피스텔 문을 열고 들이닥칩니다. 화장실에 들어가자 숙박업소에서 쓰는 일회용품이 나옵니다. 냉장고에는 쓰레기 처리 방법을 알려주는 안내문이 붙어있고 싱크대 수납 공간은 대부분 비었습니다. 사무실 등으로 사용하도록 만든 오피스텔을 이용해 숙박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 제가 알기로는 뭐 다섯 개도 운영하는 분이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오피스텔 내에 있는 관리 사무실은 창고로 바뀌었습니다. 여러 대의 세탁기부터 객실에 넣을 물과 각종 집기까지 모두 쌓아놨습니다.
이것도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이거?
이거 시트예요.
객실 내 제공되는 시트예요, 이게?
네네.
숙박시설로 이용할 수 없는 오피스텔이나 아파트를 이용해 숙박업을 해온 개인과 사업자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대부분 전월세 계약을 통해 공간을 확보한 뒤에 숙박 예약 사이트나 숙박 공유 사이트를 이용해 투숙객을 모집하는 방식입니다. 일부는 있지도 않은 호텔 객실을 숙박 사이트에 올려 예약을 받은 뒤 자신이 만들어 놓은 숙소로 유도하는 수법을 쓰기도 했습니다.
업체 사정이 있어서 좀 객실이 좀 형태가 좀 바뀌었다고 이제 안내를 해주고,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환불을 받을 거냐 아니면 그대로 그냥 할 거냐, 그거를 뭐 보통 한 일 일 전이나 그 당일날 이렇게 통보를 해주면 이 사람은 어쩔 수 없이 그냥 그대로 여기에 객실에 들어가야 되는 거고.
경기도는 오피스텔 등 서른 곳에서 백십육 개 미신고 숙박시설을 적발하고 관련자를 전원 검찰에 넘겼습니다. 도특사경은 미신고 숙박시설은 화재보험 등 피해 보상에 문제가 있다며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현행법은 정식 숙박시설 이외에 농어촌 민박과 한옥민박, 서울 지역 역세권에 한시적으로 허용된 숙박주택만 합법적인 숙박업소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일국입니다.